자, 양복을 어떤 옷걸이에 걸고 계신가요? 이렇게 얇은 옷걸이에 걸면 어깨에 당연히 각이 망가지겠죠? 그리고 뒷부분도 구김이 생깁니다. 자켓 전용 옷걸이를 사용하는가? 그럼 자켓 전용 옷걸이는 어떤 것인가? 망치지 않는 옷걸이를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똑똑한 정리.
안녕하세요. 똑똑한 정리 정희숙 대표입니다. 오늘은 정리 이야기보다 옷걸이 이야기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옷걸이 다 비슷비슷하다 생각하시나요? 다 옷걸이 사용하고 계신데요. 옷장 정리할 때 옷걸이 고민 많이 하시더라고요. 옷걸이 많이 사용하고 계시죠? 다 비슷비슷해 보이는데 무엇이 다르고 무엇이 좋은 건지 고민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내가 사용하는 옷걸이 중에서 어떤 것이 재사용 가능하고 어떤 옷에 어떻게 걸어야 되는지 자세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옷장 정리가 어려운 이유는 옷이 문제 있는 것도 당연하지만요. 옷걸이 정리가 안 돼서 정리가 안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일단 옷걸이 먼저 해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문가는 어떤 기준으로 옷걸이를 선택하는지 다섯 가지 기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서 어? 옷걸이 파는 거야? 옷걸이 사란 이야기야? 아닙니다. 오늘은요, 이 기준 없이 옷걸이 먼저 사지 마세요 라고 강조드립니다. 여러분 옷걸이 살 때 어떤 것을 보고 구매하시나요? 네, 에스엔에스 보고 어떤 인플루언서가 사용하는 거 보고 구매하셨나요? 기준 없이 옷걸이 사면요, 짐이 더 늘어날 뿐이기도 하고 계속 무너져서 옷 정리 계속 반복하게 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자, 다섯 가지 기준 첫 번째 알려드릴게요. 자, 전문가는요, 옷걸이 선택할 때 옷의 크기, 무게를 기준으로 생각합니다. 자, 왼쪽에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보세요. 옷은 뭐 당연하게 다양한 옷이 있을 텐데 어때요? 이렇게 패딩처럼 무거운 옷 있고요. 더 무거운 옷, 코트 있습니다. 어떤 옷걸이를 사용해야지 옷의 변형을 막고 더 옷의 수명을 길게 잘 복원할 수 있을까요? 꺼내기 쉬울까요? 자, 보세요. 자, 어떤가요? 네, 이미 휘었습니다. 지금 걸어놓은 지 뭐 삼, 사십 분 걸렸는데 옷걸이가 이미 휘었어요. 근데 꺼내기도 힘들겠죠? 이렇게 계속 걸어두면 아예 옷걸이가 빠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내가 어떤 옷을 어떤 옷걸이를 사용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집에 어떤 옷걸이가 있는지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어, 옷걸이 통일해야 되죠? 라고 질문을 많이 하시거든요.
옷걸이는 무조건 통일하는 것이 아니라요, 옷의 종류에 따라서 다르게 사용하는 겁니다. 네, 두 번째 기준, 옷이 흘러내리지 않는가입니다. 흘러내림 방지 기능이 있는지 없는지가 아주 중요한데요. 내가 사용하고 있는 옷걸이 어떠세요? 어떤 옷걸이 사용하고 있나요? 특히 니트 같은 경우는 어깨 뿔이 생기거나 흘러내리지 않아야 되는데 붙잡아주는 기능이 있는지 없는지죠. 그렇게 전문가들은 두 번째 기준을 가지고 옷걸이를 선택하게 됩니다. 다음 세 번째 기준은요, 어깨의 각을 망치는가 망치지 않는가입니다. 자, 양복을 어떤 옷걸이에 걸고 계신가요? 자, 보세요. 이렇게 얇은 옷걸이에 걸면 어깨에 당연히 각이 망가지겠죠. 그리고 뒷부분도 구김이 생깁니다. 그래서 정장용 옷걸이가 따로 있죠. 옷의 라인을 유지할 수 있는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옷걸이를 사용하는가, 자켓 전용 옷걸이를 사용하는가. 그럼 자켓 전용 옷걸이는 어떤 것인가? 어깨 각을 망치지 않는 옷걸이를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옷인데 오히려 과한 옷걸이를 사용하니까 어때요? 어깨 부분이 오히려 튀어나오게도 됩니다. 그래서 여성용 자켓인지 남성용 자켓인지 어깨 각이 얼마나 두꺼운지 얇은지에 따라서도 옷걸이 선택의 기준이 다르겠죠. 네, 네 번째입니다. 공간을 과하게 차지하지 않는가입니다. 우리 옷장은 어때요? 늘 공간이 비좁습니다. 아, 몇 개 정도 더 걸 수 있으면 좋겠는데 너무 빡빡해서 출근할 때 옷을 꺼내다가 네, 포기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얇은 셔츠인데 이렇게 두꺼운 양복 옷걸이에 옷 정리할 때 걸어두신 분 생각보다 많습니다. 현장에서 많이 만나게 되는데요. 이렇게 생각보다 공간을 낭비하는 옷걸이, 내가 옷의 종류를 잘못 선택해서 사용하는 옷걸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렇게 옷장 공간을 많이 차지하는 옷걸이인가, 옷장 공간을 더 넓게 만들어주는 옷걸이인가, 그 부분도 전문가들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 기준은 가성비와 가심비입니다. 여러분들 옷걸이 어떤 선택 기준으로 그동안 사셨나요? 싸기만 해서 사셨나요? 네, 아, 너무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사셨나요? 그렇게 구매한 옷걸이 기분에 따라서 이 옷걸이 샀다 저 옷걸이 샀다 쉽게 휘어지기도 하고, 아, 마음에 안 들어 다시 사게 되고 결국 여러 종류가 뒤섞이게 됩니다. 옷장 정리를 아무리 해도 옷걸이가 정리 안 되니까 고가의 비싼 명품 옷도 저렴한 옷처럼 느끼게 됩니다. 우리 백화점 가면 늘 그런 생각 하지 않나요? 옷이 다 예뻐 보여요. 다 명품 같아요. 근데 집에 오면 왠지 또 그런 생각이 바뀌게 되는 경우 많이 있습니다. 옷걸이만 바꿔줘도 훨씬 옷장의 퀄리티가 달라집니다. 제 역할을 잘 하고 있는지, 옷의 수명을 짧게 만들고 있지는 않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 한번 정리해 볼까요? 네, 첫 번째는 옷의 크기와 무게를 감당하는가. 두 번째는 옷이 흘러내리지 않게 해주는가. 세 번째는 어깨의 각과 형태를 망치지는 않는가. 네 번째, 옷장 공간을 과하게 차지하고 있지는 않는가. 다섯 번째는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은가. 가성비, 가심비가 있나. 이 다섯 가지만 딱 맞아도 옷장은 확실히 달라질 겁니다. 그동안 옷걸이 아 그냥 막 샀는데 이 영상 보시면서 아, 우리 집 옷걸이 그동안 옷걸이 정보 없어서 이미 샀는데 어떡해요? 네, 그러면 그 옷걸이 제가 다음 영상에서 지금 가지고 있는 옷걸이 어떤 옷을 걸고 어떻게 활용하는지 방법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니트는 어떤 옷걸이를 사용하고 면티는 어떤 옷걸이를 사용하는지, 무거운 자켓은 어떤 옷걸이 사용하는지 다음 영상에서 연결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 옷걸이 고민 싹 해결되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옷걸이 기준 앞으로 다섯 가지 가지시고요. 선택의 기준에 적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 현장에서 저도 구매해서 직접 사용하고 아, 이 옷걸이 장점은 이렇고 단점은 이렇다는 것을 저도 알게 되었습니다. 다섯 가지 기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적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정리하시면요, 전문가처럼 옷장 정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다음 주에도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